네, Grammar Ten 완성 일, 우리 마지막 챕터의 유닛 오 명령문, 제안문, 감탄문으로 다양한 문형들에 대한 설명으로 이 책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자, 우선 명령문부터 설명 바로 하겠습니다. 명령문은 상대방한테 특정 행동을 하거나 하지 말라고 지시 또는 명령하는 문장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상대방한테 하는 거야. 내 눈앞에 앉아있는 저 사람한테만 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 문장만이 지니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 내 눈앞에 있는 상대방 you한테만 말하는 거기 때문에 주어를 굳이 쓰지 않고 뭐부터 쓴다? 동사부터 쓴다. 네, 문장이라 하면 보통 기본 주어 동사는 있어야 되는 걸로 알았는데 이 문장은 특이하게 주어를 생략한대. 네, 이 문장은 딱 듣는 이가 한 명, you라는 상대방인 걸 알고 쓰는 문장이기 때문에 동사를 원래 형태, 변형 없는 원래 형태로만 어, 갖다, 아, 갖다 놓고 이 동사만으로도 문장을 시작할 수가 있겠대. 네. 그래서 문장에 주어가 없고 동사의 원형이 문장을 시작하는 그런 문장들을 명령문이라 하고 무슨 뜻이야? 뭐뭐 해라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대. 자, 해라 라는 뜻 말고도 뭐뭐 해 주세요 라는 뜻으로 꼭 내가 이제 명령이나 지시를 내린다는 것이 내, 나보다 나이가 많은, 아니, 적은 사람들한테만 내리는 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음, 낯선 사이라든지 아니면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는 조금 더 존경심을 담아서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 그래서 존경심을 담아 뭐뭐 해 주세요 라는 뜻으로도 해석은 가능하십니다. 네. 자, 그래서 동사의 원형부터 시작하는 문장이 명령문이다. 이 be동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주인공에 맞춰 am, are, is 등등등의 형태로 바뀐다고 배웠는데 요 형태들의 원래 형태, 뿌리는 뭐야? be 라는 형태잖아. 그래서, 그래서 be동사라 부르잖아. 그래서 이런 be라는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해 주셔야지만 우리가 지금 배우고자 하는 명령문이 되시는 거다. 그런데 요 앞에다가 do not 또는 don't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뭐뭐 하지 마라 라고 하여서 부정의 뜻을 지닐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또는 don't 표현 대신에 어떤 표현을 붙여도 괜찮다? never이라는 표현을 붙여주면 더 강력한 부정의 뜻을 지닐 수 있다. 그래서 don't 또는 never 동사 원형은 부정명령문, 뭐뭐 하지 마라 또는 뭐뭐 하지 마세요 같은 뜻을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다. 명령문이라는 것은 다 앞에 you라는 주인공이 생략되어져 있는 특이하게 동사부터 시작하는 문장이었다. 자, 그래서 한 문장씩만 읽고 해석을 해본 다음 바로 다음 문장 형태를 어, 이어 설명할게요. 일단 be careful. 이 be동사라는 것은 보통 어떤 상태를 어, 이어 설명할 때 쓰는 표현이라서 뭐뭐 하다라는 뜻을 주로 많이 지녀. 그래서 이 명령문이 되었을 때는 뭐뭐 해라 라는 뜻이 되겠지. Be careful, 조심해라, 또 신중해라 이런 뜻일 거고 어, 두 번째는 Don't worry about that. 자, worry, 걱정하다라는 뜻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겠죠? About that, 그거에 대해서, 그거 걱정 마 라는 얘기가 주신 표현이고, 그 다음 제안문 보시면 제안문은 상대방에게 특정 행동을 함께 하자고 얘기하거나 하지 말자고 얘기하는 제안하는 문장들로, 제안이라는 것은 함께 어, 라고 함께 이 행동을 하자고 설득하는 것을 보통 제안한다고 하죠. 음, 너 이거 할래? 그래서 이거 하자라고 설득하는 그런 문장들, 음, 또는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제안문이라는 것은 어떻게 얘기를 하시냐? Let's나 let's not으로 만들 수 있대. Let's라는 것은 뭐의 줄임일까? 이 apostrophe가 붙어있다는 것은 두 단어 이상이 합쳐진 표현인데 간추려 썼다는 얘기잖아. Let's의 줄임이 뭘까요? 라고 물어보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let is요 이렇게 얘기해. 어, 절대 아니고요. 자, let us의 줄임입니다. Us, 즉 우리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는 문장이라 요거는 아, 별도의 주어를 쓰지 않더라도 우리 이거 뭐뭐 함께 하자라는 뜻으로 함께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let's라는 표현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이끌어 와야 한다는 문법적 조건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let's 플러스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자라는 뜻으로 함께 이 행동을 하자고 제안 설득하는 문장이 만들어져서 let's play soccer 하면 너와 내가 둘 다 축구를 하자라고 설득하는 문장이 됩니다. 그다음 let's not을 붙여서 동사 원형 끌어오면 뭐뭐 하지 말자라고 하여서 let's not go shopping today. 야, 오늘 쇼핑 가지 말자. 우리 둘 다 그러지 말자는 얘기를 설득하고 있는 것이죠. 네, 제안문에 대해서는요, 대답하실 때요. 그래, 그러자 하는 뭐 승낙이나 허락의 어떤 느낌으로 대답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거절, 아니 나 그러지 않을 건데 라는 거절로서 대답하시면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뭐 대답하는 문장들은 잘 해석을 하시겠지만 이 승낙하는 문장 중에서 그지? Why not? 이라는 표현이 하나 있거든요. 요거는 어, 왜 안 하는데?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보통은 야, 안 될 이유가 뭐가 있어 하는 걸로 sure, 당연하지 같은 강한 긍정의 뜻이 되실 수 있는 거라 이런 let's 표현 다음에 why not이 나오는 거 굉장히 어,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것을 아시면 좋습니다. 네, 됐고, 자, 그 다음 감탄문. 감탄문이 비교적 좀 생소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마치 수학처럼 정해진 문장 구조를 공식처럼 암기하시면 문제 푸는 데에는 크게 어려움 없을 수 있습니다. 감탄문은 말 그대로 감탄하는 문장으로 감정을 조금 강조하여 설명하는 문장이지. 그래서 어떤 뜻이 되는 문장이야? 정말 뭐뭐하구나 라는 느낌표의 느-, 어, 이 표현이 되는 거죠. 어, 느낌표의 느낌을 주는 표현이다. 음, 그래서 얘는 what이나 how라는 것으로 시작해서 만들 수 있는데요. what과 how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둘 다 뜻은 똑같아요. 뭐뭐 하구나 뭐 이런 거야.
그런데 what은요, 꼭 명사를 포함한 문장으로 감탄문을 만들어야 되는 어순을 지니고요. how는요, 형용사 부사를 이 재료로서 꼭 가져와야 하는 감탄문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둘의 가장 큰 차이는 what은 명사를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는 것, how는 명사는 굳이 반드시 포함까지는 아니라는 점의 차이를 아셔야 합니다. 명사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고 명사가 굳이 뭐 선택적이라는 의미들 음, 또는 what의 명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둘이 구분이 되시겠네요. 자, 그래서 what으로 이 명사를 강조하는 것처럼 감탄문 만드실 때에는 what 하고서 이 명사의 수를 표시해 줄 수 있는 a나 an 또는 뭐 the 같은 관사를 끼고 명사를 설명해 주는 형용사를 넣어서 what a 혁명 또는 what an 혁명 같은 어순으로 이 감탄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요, 만약에 명사가 복수형이어서 에스이에스를 저쪽에 수의 표시 이쪽에 명사 자체에 붙이고 있다면 앞에 어떤 a, an 같은 수의 표시는 또 올 수는 없는 거 아시죠? 네, 무조건 a, an이 와야 되는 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문장에 필요한 주어 동사가 추가적으로 달라붙을 수는 있는데요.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라서 괄호가 쳐져 있는 겁니다. 즉 필수적으로 나와야 되는 애들만 봤을 때는 명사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이 어, 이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what이 반드시 명사를 포함하는 감탄문을 끌고 와야 합니다 라는 것으로 이 차이점으로 설명했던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what a 혁명 같은 어순으로 감탄문 만들면 위에 써져 있었, 있었듯이 정말 뭐뭐 하구나 라는 뜻으로 해석되는데 특히나 명사가 강조되는 문장이 되겠죠. 밑에를 보시면 what an old hotel it is. 그래서 어 정말 오래된 호텔이다 라고 해석하는 이 문장 이렇게 쓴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자, 우리 what으로 이 공식처럼 감탄문을 쓰시게 되면은 기존의 이 문장 자체에 정말이란 뜻이 되는 부사를 쓰지 않더라도 감탄이 되는 그 뜻에서는 정말이란 뜻을 붙여 강조하여 읽을 수 있는 문장 된다는 거기 때문에 이 감탄문 자체에 아, 네, 이거는 쌤이 아까 미리 설명을 드려봤고요. 감탄문 자체에 굳이 very나 아니면 리얼리 같은 어떤 정말 매우 이런 강조하는 느낌의 부사를 집어넣을 필요는 없다는 거 아시면 좋습니다. 감탄문 그 공식 자체가 정말의 뜻을 붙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네, how 같은 경우에는 명사를 강조하지 않고 형용사 부사를 강조하는 감탄문을 꾸리기 때문에 이 추가적으로 선택적으로 추가될 수 있는 주어 동사를 제외하고 이 how가 반드시 끌어와야 되는 기본적인 필수적인 어떤 감탄문 자리에서는 형용사 부사까지만을 끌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ow 형부 주동 이 how로 감탄문 만들 수 있는 방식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정말 뭐뭐하구나 라는 뜻을 지닐 수 있는데 특히나 형용사 부사를 강조하는 문장이 되겠죠. 예문에 보시면 how brave you are 하시면 너 정말 용감하구나 라고 해서 용감한이라는 요 성질을 상태를 어, 형용사를 강조하는 문장으로 해석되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추가를 하자면 what 같은 경우에는 명사를 좀 강조하는 감탄문이시고 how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 부사를 강조하는 감탄문이시라는 것을 구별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요렇게 이 명령문, 제안문, 감탄문과 같은 다양한 형태의 문형들을 어, 통해서 Grammar Ten 완성 일의 마지막 문법 내용 파트 설명 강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